연준 씨는 어떤 노래로 할래요?
휴닝 씨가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제가 고를까요?
개인적으로. 너 왜 계속 너 왜 연준 씨, 연준 씨 그래?
아, 연준 씨, 뭔가 근데 <laughs> 브이앱 키면 뭔가 멤버들한테 계속 CC 이렇게 붙게 돼요.
되게 되게 정없다. 아니 아까부터
진짜라니까요. <laughs>
되게 서운하네. 아니 아 잠깐만, 아니 나 잠깐만, 아 잠깐만, 잠깐만. 야, 지코너 아까부터 CC.
아니 뭔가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
야! 야,
에이. <laughs> 그럼 편하게 연준아라고 하겠습니다.
마. 어? 우리 모아분들밖에 없는데 지금.
좋아요.
얼마나 정없어 보여.
아, 좋아 좋아. 연준아.
연준이 형이.
연준이 형. <laughs> 연준이 형.
<laughs> 연준이 형.
아, 내가 한번 골라볼게. 이렇게 하겠습니다.
너 딴 멤버들하고 할 때도 CC 해?
근데 가끔 그렇게 나와요, 말이.
너 가끔 하는데 왜 나한테 지금 계속 하고 있어?
<laughs>
너 내가 찾아봤는데 다른 멤버들한테도 CC 안 하고 있으면 너 진짜 C.
<laughs> 아, 이러고 모아분들 또 찾아서 클립을 올린단 말이야.
이거 모아분들 저 이거 끝나자마자 설치할 테니까 올려주세요.
아, 아, 그러면 연준아라고 할게요. 연준.
되게 서운하네.
아, 알았어요, 알았어.
연준 나는 방이야 이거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그렇습니다.